안녕하세요. 이번 주는 용인에 위치한 저수지에서 민물낚시를 하고 왔습니다. 산에 둘러싼 이 낚시터는 river view, mountain view. 그냥 바람만 봐도 저절로 힐링이 되는 낚시터입니다. 그럼 같이 가볼까요?
땅뚜의 주말.
여긴 어디?
용인 몰라요.
용인. 자, 여기는 경기도 용인시입니다. 저희들이 오늘은 어딜 왔냐고요? 캠핑이 아닙니다. 계곡도 아닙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짜잔. 자, 저기는 여기는 용인에 위치한 낚시터입니다. 낚시터. 저수지죠? 민물 낚시터입니다. 오늘 저희가 좌대를 잡고 어, 낚시하러 왔습니다. 제가 나, 제가 민물 낚시를 접은 지 한 일 년 가까이 됐어요. 거의 안 했어요, 민물 낚시를. 하다가 아, 이번 주는 민물 낚시 한번 와봤습니다. 고기를 잡을지 안 잡을지는 봐야죠. 오늘도 많이 더워요. 더웠기 때문에 어, 저희가 잡은 좌대는 이십사 번 좌대인데 이십사 번 좌대인데 여기가 수심이 좀 깊어요. 그래서 날이 넘으면 물고기들이 깊은 데로 숨어버리니까 한번 이십사 번 자리에서 한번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 년 만에, 일 년 만에 민물 낚시 하는 겁니다. 민물 낚시. 한번 저희는 좌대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조심해. 여치기 연차, 여치기 연차, 여치기 연차.
짐이 되게 많아. 아, 힘들어. 자, 저희는 이제 짐을 다 옮겼고 다시 좌대 입장합니다. 조심해, 미끄러. 미끄러운 게 아니라 내리막길이야. 저희가 잡은 좌대는 이십사 번 좌대입니다. 아, 여기, 여기 낚시터요. 좌대가 많아요. 쭉 좌대죠. 또, 또 건너편에도 좌대가 많습니다.
냉동실에 넣을 것도 있나?
어, 들어오면 입구에, 입구에 딱 거기 있어요. 냉, 냉장고가. 네.
음료수부터 넣어놔야 되겠어.
어, 그리고 앞에 좌대 풍경입니다.
자, 여기는 화장실. 어, 여기 좌대 화장실 깨끗합니다. 사장님이 관리 잘 하셔가지고 보시면 후세식인데도 어, 거품식으로 깨끗합니다. 그리고 방 한번 들어가 봐야겠죠? 어우, 넓어요. 티비, 에어컨, 여기 이불도 있고요. 그러면 방을 보면 한 네다섯 사람 충분히 주무실 수 있는 공간 나옵니다. 티비 좋습니다. 저희 지금 점심을 안 먹어가지고 오다가 자, 하나로마트에서 어, 김밥 사왔어요. 김밥. 김밥하고 떡볶이. 그걸로 점심 때워야 될 것 같아요. 밥을 먹고 한번 낚싯대를 한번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보라공주는 또 맥주하고 맥주 갖고 하고 있어요.
맥주 아니라니까 자꾸 맥주래.
맥주 아니야?
음료수.
어, 아, 나, 나 커피 있는데.
기다려 음료수. 이건 그냥 이거는 그냥 숨 쉬, 숨 쉬면서 먹는 음료수. 얘는 그냥 어 엔돌핀 음료수.
그냥 음료수, 음료수 먹자고요. 냠냠냠. 맛있어요?
네. 배고프니까 겁나게 맛있어요.
김밥도 먹을만하다, 그치?
네.
네.
몸에 자신 있니?
와, 너무 더, 너무 더워요, 너무 더워. 와,
먹을래?
아니요. 자, 우선 받침불은 다 폈습니다. 오늘 제가 낚싯대를 하나, 둘, 셋, 넷, 다 해요. 여섯 대를 필 거고요. 끝에 거는 어, 뜰채, 뜰채 거대해서 오늘 여섯 대를 필 겁니다. 와, 날이 장난이 아닙니다. 어, 많이 더워요, 많이 더워. 지금 여기 선풍기를 켜놨어요. 그런데도 많이 덥네요.
자, 여섯 대 낚싯대 다 폈습니다. 오늘은 여섯 대만 어, 할 거고요. 자, 낚싯대는 왼쪽부터 삼사, 삼팔, 사공, 사육, 사이, 사이 이렇게 해서 자, 여섯 대를 폈습니다. 제가 오늘 어부는 껌딱지 어분 글루텐하고 옥수수 글루텐, 옥수수 글루텐, 옥수수 껌딱지 글루텐입니다. 이 두 가지를 섞을 겁니다. 만 넣겠습니다. 물 백오십. 아우, 옥수수 향이 끝내줍니다. 자, 오늘 저희는 닭백숙입니다. 두 마리죠. 겁나게 커요. 이거 다 먹을 수 있으려나 모르겠어요, 이거 지금. 그래도
남으면 아침에 닭죽 먹으면 되잖아.
자, 여기 낚시터 오시면, 좌대 오시면 여기는 이런 식으로 식당에서 볼만한 불판이죠. 불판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따로 뭐 버너는 어, 안 갖고 오셔도 될 것 같아요. 딱 식당에서 쓰는 버너가 있으니까. 자, 저희는 이제 닭백숙을 위해서 압력밥솥에 닭을 넣고 자, 조리 시작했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 불판이 또 하나 있어요. 식탁도 넓은 게 있죠. 사람 많이 왔을 경우, 예, 이런 경우도 쓰면 될 것 같아요.
이쪽에선 밥하고 저쪽에선 국 끓이고.
냉장고. 그치. 다 됐어요. 되게 맛있어 보이나요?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그냥
다리는 안 먹는다.
다리
김이 할게. 그렇잖아.
잘 익었어?
응.
닭다리 하나 드실래요? <laughs> 닭다리. 죄송합니다. 저희끼리 먼저 먹겠습니다.
땅뚜의 주말.
자, 이제 케미를 꽂고 어, 낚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딱 밤 되니까 이제 물결도 없고 딱 좋네요. 던져보겠습니다. 첫 캐스팅.
자, 옆에 좌대, 왼쪽, 오른쪽 이제 다 케미 불빛을 켜신 것 같아요. 네, 낚시들을 다 낮 동안 너무 더우니까 이제 밤 되니까 나와서 케미 꼽으시고 이제 본격적인 낚시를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또 한방터 해가지고 입질 받기 힘든 곳입니다. 보통 관리형 낚시터는 고기를 많이 풀어가지고 고기를 많이 잡는, 음, 그런 거 있지만, 그래도 저 같은 경우는 한 방을 노리는 거예요. 한 방을 잡아가지고 입질을 봐가지고 이왕이면 큰 물고기를 한번 노려보려고, 예, 한방터, 용인에 있는 한방터 낚시터를 왔습니다. 어쩌면 아침까지도 입질 한번 못 보고 끝날 수도 있어요. 그래도 이렇게 낚시 왔다는 즐거움, 그리고 저기 앞에 보이는 풍경, 산 보이는 풍경, 예, 그런 게 너무 좋네요. 오래간만에 민물 낚시 왔더니. 자, 전체적으로 미끼 한번 교체하겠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한번 미끼 교체를 했고요. 어, 쉽지 않겠죠. 이게 한방터니까, 어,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낮에는 자대가 이렇게 사람이 없었거든요. 이제 밤 되니까 이제 자대가 거의 보시면, 어, 화면에 담길지 모르겠지만 우측, 좌측으로, 어, 케미가 꽉 찼어요. 그만큼 이제 밤 되니까 사람들이 들어와서, 음, 낚시를 하시는 것 같아요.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왼쪽으로 케미들이 다 나와 있죠. 제 자리고요. 제 오른쪽도 보시면 케미들이 다 나와 있습니다. 현재 시각 아홉 시 사십칠 분. 아직까지 그렇게 입질은 없습니다. 조용합니다. 낚시터 전체가. 이게 간간히 건드는 입질은 있는데 그렇게 확실하게 입질은 없네요.
지금 일기예보를 보면 비 소식은 없어요. 비 소식은 없는데 지금 계속 번개가 치고 있어요. 오, 번쩍번쩍거립니다. 번쩍번쩍거려. 지금 계속 천둥이 치고 있어요. 어, 저 뭐지? 미끼 한번 교체하겠습니다. 아, 미끼 맞습니다. 오, 뭘까요? 오. 현재 시간 열 시 삼십 분. 아직까지 크나큰 입질은 못 받은 상태입니다. 입질은 못 받고 있는데 천둥만 계속 치고 있네요. 여기는 한방터, 한방터. 현재 시각 열두 시 십육 분. 아까 비가 한참 쏟아부었어요. 천둥 번개 치고 비가 막 쏟아부었었거든요. 그래서 비가 와가지고 좀 수온이 내려갈 줄 알았는데 그래도 입질이 없네요. 지금 전체적으로 한번 또 미끼를 교체를 했어요. 또 기다려 봐야죠. 비가 와서 그런지 습도가 조금 올라갔는데 그래도 뭐 선풍기 바람 쐬고 있으면 어, 덥지는 않아요. 현재 시각 한 시 오십이 분. 계속 낚시를 하는데요. 이제 입질이 없네요.
주위에 계속 낚시를 하시는 것 같은데, 음, 지들이, 찌들이 꿈쩍을 안 하네요. 현재 시각 두 시 십이 분. 아, 전혀 입질이 없어요. 오늘 천둥 쳐서, 천둥 쳐서 그래서 입질이 없는 것 같아요. 좀 들어가서 좀 쉬었다가 새벽에, 새벽에 낚시를 한번 다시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땅뚜의 주말.
자, 지금 시간 오전 여섯 시. 아니, 이제 주간 케미로 다 바꾸고, 어, 새로 낚시를 시작합니다. 어제 저녁부터 한 새벽 두 시까지 낚시를 했었는데 입질 한 번도 못 받았어요. 자기 전에 한 세 대는 널어놓고 잤는데, 음, 찌가 거의 그 제자리에 있습니다. 여기가 한방털에서, 어, 터가 많이 세요. 그래도 뭐 하는 데까지는 낚시 한번 해보고, 네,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각 일곱 시 반이네요. 음, 아침에도 음, 입질이 없네요. 진짜 아침 풍경은 여기가 끝내줘요. 온통 산이고 앞에 물이고 이렇게 의자에 앉아서 이렇게 저수지 view, 저수지 view를 바라보는 것만 해도 좋긴 좋아요. 역시 한방서입니다. 게다가 어제 밤에는 천둥번개가 쳐가지고 그 영향인지 어, 입질이 없었어요. 현재 시간 여덟 시 십오 분입니다. 아, 아침 여섯 시부터 또 낚시를 했는데 입질을 한 번도 못 받았어요. 더 이상 뭐 낚시는 무의미하고 어, view를 바라보고 힐링했으니까요. 어, 이쯤에서 낚싯대 접겠습니다. 접겠습니다.
땅뚜의 주말.
였죠?
네.
용인의 저수지 유료 낚시터였습니다. 민물낚시죠? 좀 민물낚시. 어, 어제 들어와가지고 어, 낮 동안은 낚시를 못했어요. 밤 해지고 나서 낚시를 했었는데 새벽 두 시 반까지 또 낚시를 하다가 두 시 반까지도 입질을 한 번 못 받았어요. 그래서 조금 쉬었다가 또 아침 여섯 시부터 낚시를 해가지고 여덟 시까지 낚시를 했는데 아, 그래도 입질을 한 번도 못 받았습니다. 여기가 한방터래 가지고 어, 진짜 보기 잡기 힘든 곳입니다. 대신 잡히면 어마어마하게 큰 사이즈가 나오죠. 어쨌든 이번 주는 민물 낚시를 해서 힐링을 했었습니다. 다음 주는 어디로 갈지는 아직 안 정했어요. 어디로 갈지는. 그러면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집으로 가겠습니다.
Take me back, back, take me back, back, back to when we were just fools. Take me back, back, take me Back, back, back to when there were no rules. Take me back, back, take me back, back. We had nothing left to lose. Take me back, back, take me back, back, back to eternity next to you.